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제삼십삼 회 감정평가사 시험 중에서 부동산학 원론 중에서 공인중개사법 관련된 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 날 감정평가사 일 차 시험이 있었습니다. 보통 부동산학 원론에 최소한 두 문제 이상이 공인중개사법과 관련되는 문제가 출제되죠. 자, 그러면 감평사 백팔 번 문제입니다. 에스크로우 제도가 되겠는데요. 이게 에스크로우 제도가 옛날에 부동산 학개론에 출제되다가 지금은 부동산 학개론, 어, 표준 목차에서 제외돼 가지고 시험에 나오지 않고요. 공인중개사법에 계약금 등의 예치 권고 제도가 있죠. 이게 미국에서 실시하고 있는 에스크로 제도와 유사한 제도입니다. 요거는 백 퍼센트 공인중개사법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 일 번 부동산 매매 및 교환 등에 적용이 되고요. 이 번 권리분석, 물건 확인 등의 업무에 포함이 됩니다. 포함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매수자, 매도자, 저당대출기관 등의 권익을 보호하는 게 되겠고요. 사 번 은행이나 신탁회사는 해당 물을 취급할 수 없다. 이게 틀렸네요. 취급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에 보면은 예치기관이 있죠. 예치기관. 예치기관이 금융기관, 공제사업을 행하는 자, 신탁업자가 있습니다. 이 금융기관, 공제사업을 행하는 자, 신탁업자에게, 신탁업자의 계약금 등을 예치하도록 권고할 수 있죠. 이 계약금 등의 예치 권고 제도가 에스크로 제도와 유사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사 번이 되겠고요. 오 번 에스크로우 업체는 계약 조건이 이행될 때까지 금전, 문서, 권한증서 등을 점유를 하게 됩니다. 사 번이 정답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현실적으로 거의 지금 시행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 같은 데서는 이 에스크로 제도를 활용하지 않고는 실제 매매할 수가 없습니다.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미국의 개업공개사들은 보니까 체크리스트만 작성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만 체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눈에 안 보이는 권리분석까지 해야 되죠. 미국 같은 데서는 권리분석은, 권한분석은 권리분석사가 하고요. 그 다음에 이행 업무는 에스크로 업자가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개업공개사가 모든 걸 다 하면서도 오히려 보수는 미국보다 훨씬 더 낮죠. 최대가 우리는 영 점 구인데 미국 같은 데는 주별로 다르긴 한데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금융기관 공개사업을 행하는 자, 신탁업자에게 계약금 등을 예치하도록 권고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백구 번 문제인데요. 중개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순가중개계약에서는 매도자가 개업공개사에게 제시한 가격을 초과해서 거래가 이루어진 경우 그 초과액을 매도자가 개업공개사, 매도자와 개업공개사가 나누어 갖는다. 에, 나누어 갖는 게 아니고 개업공개사가 갖기로 약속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나누어 갖는 게 아니라 개업공개사가 갖기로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입금가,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거 지금 법에 명시된 건 아닌데요. 입금가 십억, 십억만 입금시켜주고 더 받는 것은 개업공개사님이 다 먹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는 게 순가중개계약입니다. 그러나 순가중개계약 이 자체가 당연히 공인중개사법에 위반되는 것은 아니고 실제 초과해서 받아야 위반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고요. 이 번 일반 중개계약에서는 의뢰인이 다수의 개업공개사에게 동등한 기회로 거래를 의뢰한다. 그렇습니다. 여기저기 팔아달라고 내놓, 내놓을 수 있는 게 일반 중개계약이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은 원칙 삼월 예외 당사자 약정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공동중개계약에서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 등을 통하여 다수의 개업공개사가 상호 협동하여 공동으로 거래를 촉진한다. 그렇습니다. 둘, 두 명 이상의 개업공개사가 개입되는 것을 공동중개라고 합니다. 오 번 독점중개계약에서는 의뢰인이 직접 거래를 성사시킨 경우에도 중개보수 청구권이 발생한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 명문 규정은 없는데요. 미국이나 뭐 유럽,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런 나라는 거의 대부분 독점 중개더라고요. 배타적 권리를 인정하기 때문에 누가 거래를 성사시켰는지 여부를 묻지 않고 항상 독점 중개계약을 맺은 개업공개사에게 거래가 성사되면 중개보수를 지급해야 되는 게 독점 중개계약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순가중개계약이란 매도자가 개업공개사에게 제시한 가격을 초과해서 거래가 이루어진 경우 그 초과된 금액을 개업공개사가 갖기로 하는 계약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백십 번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입니다. 일 번 일조 소음 진동 등 환경조건, 그 다음에 이 번 권리관계, 삼 번 주택 공시가격, 예, 공시가격이 X네요. 공시가격 설명할 의무는 없습니다. 거래 예정금액을 설명해야 되죠. 거래 예정금액, 중개보수 및 실비금액과 그 산출 내역을 설명해야 됩니다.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우리 설명해야 될 거 기권, 가공, 상태, 환지세 이렇게 아홉 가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하여야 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입니다. 네, 취득 관련 조세를 설명해야 됩니다. 양도 관련 조세, 보유 관련 조세 아니고요. 그 다음에 오 번 토지이용계획, 공법상 거래규제 및 이용 제한에 관한 사항 설명해야 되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에, 이번에 신설된 게 바닥면의 상태가 신설됐습니다. 바닥면의 상태. 예, 바닥면의 상태가 신설됐으니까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바닥면의 상태. 이천이십이 년부터 신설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닥면의 상태. 기권, 가공, 상태, 환지세 아홉 가지입니다. 기본적 사항, 그 다음에 권리관계, 거래 예정금액, 중개보수 산출 내역, 토지이용계획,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 이 중에서 전속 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하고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하고 공통적 정보가 아닌 게 뭐가 있느냐면 중개보수 산출 내역 요건 확인 설명만 하지 전속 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하지 않습니다. 토지이용계획도 정보 공개는 하지 않습니다. 확인 설명은 해야 됩니다. 바닥면의 상태도 확인 설명은 해야 되지만 정보 공개 사항은 아닙니다. 취득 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도 확인 설명을 해야 되지만 정보 공개해야 될 사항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공시지가는 정보 공개는 해야 되지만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은 아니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삼십삼 회 감정평가사 시험 일 차 해설 강의를 했습니다. 다음 제삼십사 회 감정평가사 해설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